사실 저는 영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왔긴 해요. 아, 이 녀석 스킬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이렇게나 많은데 주의해야 될 건 요거야. 무모한 돌격. 무모한 돌격 오면 피해주면 돼요. 이게 되게 아픕니다. 부대 병력 상한의 50%를 1회 입힌다. 이게 있기 때문에 요거 피해주시고 컨트롤 요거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거리 재가지고 잡고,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이제 진격, 근접하는 공격은 다 그냥 맞아주면 되고, 그 다음 요거 치유의 마나스톤. 피가 많이 깎인 사람들은 이거 마나스톤이 가끔씩 생기거든. HP가 20% 감소할 때마다 그 디아블로의 그 체력 포션이 떨어지는 거랑 비슷해요. 여기 가가지고 마나스톤 클릭하시면은 회복됩니다. 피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 가가지고 부대 치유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만 하시면 돼요. 거리 벌리시고. 보고 포켓몬 가자고?
빨리빨리 움직여. 짧은 다리를 쭉쭉 뻗으란 말이야.
아, 맞아. 데미지 보상도 있죠. 길막, 길막, 잠깐만. 길막 됐어. 저 시작할 때 내가 봤던 영상에서 이렇게 원으로 둘러싸고 있다가 시작을 먼저 했어요. 처음 시작을 이제 보병이 가셔가지고 맞아주고 어그로 끈 다음에 머리 돌려주고 해서 처음이니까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는 거겠지. 보병이 가자.
물놀이 좀 해도 될까?
들어가자.
빨리빨리 움직여. 짧은 다리를 쭉쭉 뻗으란 말이야.
어?
그래, 네가 결정했다면.
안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아, 한 부대만 파견 가능해요? 그렇구나. 나 한 부대 들고 오길 잘했네. 지금 합류하시겠습니까? 일단 합류했어. 어? 와, 대박. 와, 이거 레이드 공대 같은 것도 보이네. 와, 최대 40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쩐다. 미친 게임. 와, 나, 야. 와우, 레이드 아니야? 어? 누가 공격했어? 누구야? 아, 핑돌이님인데?
다 불살라버리겠어.
못 들어온 사람들 어떡하냐?
오, 도망칠까?
나 벌레가 싫어. 여기가 지옥인 걸까?
몸 좀 풀어볼까? 오, 도미 데미지? 피해요. 드레스 피해요.
확실해?
이거 피하셔야 돼요.
진짜?
드레스 피해요. 와,
화염 맛 좀 봐라.
이거 맞으면 골로 갑니다. 재밌어. 맞아. 스킬 써야지. 자, 이거 힐. 피가 없으신 분들은 요거 드시면 됩니다. 힐. 가서 손 대시면 돼요. 아, 재밌는데? 희망자 탈출. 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5200, 5200 남았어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얘 정화를 하면 되거든요. 정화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아, 이렇게 해주면은 정화를 하네요. 이동해주면 정화를 합니다. 딜량은 어떻게? 어? 저 딜량 8등이. 아, 초반에 나 이걸 안 써가지고. 스킬 한 번 더 썼으면, 아, 행돌이님 이겼을 텐데, 그죠? 29밖에 차이가 안 나지. 폭탄 한 번 더 썼으면은 너무 아쉽고. 건설 5% 버프 좋네요. 열쇠? Good. 내가 또 졌노? Victory. PK33 포켓몬이 성공적으로 자이언트 베어를 정화하고 해당 은신처를 점령했습니다. 8등 쿠그너스. 자, 이제 돌아갈까 집으로?
노래 한 곡 해줄래? 혼자 돌아가라고? 진짜 잔인해.
자, 이 친구가 그냥 점령으로 끝난 게 아니라 너 전쟁할 때 이럴 때 얘를 소환해가지고 얘를 부려먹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또 좋은 우리의 아군이 될 수 있는 거죠. 순위 볼까? 아! 5등까지 좀. 아, 한 번 더 주지. 저는 300 보석이랑 영토 이전이랑 뭐 이 정도로 받았습니다. 가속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 재밌다. 이거 막 돌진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피하는 재미가 있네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베히모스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지금 보면은 다 스킬들이 달라. 기대가 됩니다. 나중에 마지막 Flame Dragon 진짜 셀 것 같은데. 저 현질 한 8만원, 9만원 했어요. 그러게요. 포켓몬 오길 잘했네요. 저희가 이제 미지의 땅에서는 1등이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를 또 할 수 있는 거죠. Flame Dragon이 이제 제일 강한 녀석인데요. 이놈 잡으려면은 경쟁해야 돼. 이 서버 1등이 돼야 돼. 서버 1등이 돼서 이거 잡을 수 있어야 돼서. 맵에 보면은 엄청 뿌려져 있어요. 지금 곰돌이도 우리 미지의 땅에만 해도 9개 있네요. 9개 있고. 이게 다른 게임들 보면 성지 같은 개념이에요. 성지. 성지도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잡잖아. 성지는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재미가 없는데 이거는 이제 실시간 전투가 있어서 꿀잼이다. 스킬도 막 쓰고 하니까 이거 피하기도 해야 되고 막 레이드야 레이드 진짜. 그죠? 지금 자이언트 베어가 이렇게 있고 얘는 또 뭐야? 이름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트롤 같은 거 같은데 자이언트도 지금 보면은 6개 있고 얘는 2레벨짜리예요. 좀 더 상급이야. 그 다음에 얘는 로크였나? 얘는 3레벨짜리. 썬더로크는 6개. 보상도 조금씩 올라가네요. 조금씩 좋아지네요. 헬로 코드 96. 요게 이제 쿠폰 코드거든요. 쿠폰 코드 입력해서 보상 받으세요. 보상 받는 방법은 내 프로필 누르시고, 프로필 누르시면 설정이 있죠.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였나? 아, 여기 있다. 패키지 교환 들어가셔가지고 헬로 코드 96을 치시면은 상품이 들어옵니다.